이 미션이 원래 그거였는데 다크 템플러 싹둑싹둑 해가지고 기지 먹고 그거 하는 거였는데.
일단 예, 맞아요. 일단 3시에서 9시까지 진영이 새로 만들어진 거라서 거기에서 뭘 할지 잘 모르겠네요. 이건 자, 가보도록 합시다. 아니, 설마 5시에서 시작하나?
아예 설마요. 원본이면 여기서 시작하는데.
예, 원본은 12시에서 시작을 하는데 갑자기 5시에서 그걸 해가지고 시작을 해가지고.
똑같겠죠 뭐. 불 좀 켜줄래?
집행관, 아르타니스와 제라툴이 사원에 무사히 도착할
어이? 에?
어? 뭐야?
수 있게 호위해.
아니, 왜 여기서 시작하냐?
진짜 상상도 못한 5시에 시작이네?
에?
<laughs> 진짜 상상도 못하게 5시에서 시작하네.
아니, 도대체 왜 여기서 시작을 하는겨? 에? 어이 보자, 어이 보자.
오, 서프, 서프. 잠깐만, 다크 가자. 가자. 샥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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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뚝. 샥뚝. Overlord! Overlord 온다. Overlord! Overlord.
아, 대충 알겠다.
오고.
이거를 대충 어떤 설정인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샤쿠로스의 피난, 원래 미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샤쿠로스 피난민이라는 설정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또 샤쿠로스의 피난을 오는 아이어 세력들을 호위하는 그런 암흑기사의 시점으로 바꾸었구나. 이게
아, 그러네. 그럼 여기에는 그 따로 역할이 있나 보다. 밖으로 까짝까짝 하러 가볼까? 할라 했더니 왜 오른쪽에서 지원군들이? 야, 이놈들아, 내 꽃밭은. 뭐야, 황혼집정관이 왜 야마토를 쏘니?
야마토
어이?
예, 진짜.
뭐 맛있는 걸 쏘는데요? 아, 뜨거워! 아우, 스플. 베라슈쿠리다.
아, 일단 보니까 황혼집정관 스펙이 좀 많이 늘어나긴 했네요. 원래 500에서 500 그 정도인데 여기서는 750에 750으로 바뀌었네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언제? 아니, 포토 부시지 말라고!
야, 이 히드라 놈들아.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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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일단 열어. 아니,
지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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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대로 부시기 바쁘고 미네랄을 모을 수가 없잖아.
일단 조금 있다가 공세 올 게 뻔할 뻔하니까 포토도 몇 개 더 지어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단 코어 지어주고. <coughs>
아까 히드라 휩쓸렸습니다. 안 그래?
어이구 저런. 황금풀도 못 뽑냐고? 아니 뽑을 수 있지. 지금 여기서 뽑을 수 있는데 돈이 부족해가지고 내가 지금 못 뽑고 있다 이 말이야.
아이어가 아니라서 공중은 뗐네요. <laughs>
아마도 maybe.
예.
아 진짜 공중 뺐네?
예. <laughs> 뺐으니까 그 얘기한 거죠.
아니 공중을 뺐는데 왜 공중업이랑 공중업들이 다 있어? 왜?
눌러서 동남비하래요. 온다.
아 일단 저 친구들이 여기 좀 황무한. 오케이 back shot back shot back shot back shot. 야 너 일로 와봐. Back shot back shot back shot back shot.
이제 뭐야, 이제 봤는데 가스가 3만이었네.
예, 가스가 많긴 하더라고요.
미네랄은 가운데 세 덩어리가 4만이 넘어가네. 합쳐서 6만이네, 6만. 든든하네. 국밥이다, 국밥.
어디 보자. 황혼집정관을 소환을 할 수가 있다 이제부터.
와, 가격도 두 배 올랐네. 400, 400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그러게요 진짜. 야 요즘 물가 비싸다고.
뭐야, 이 히드라는. 너 뭐야 임마, 왜 여기서 나와. 히드라가 역치를 하네.
하도 황혼집정관 스펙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상향을 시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그니까요.
확실히 사기긴 했어. <laughs>
맛있었어요.
예. 아이씨.
스플이에요, 스플. 황집 스플이에요.
아씨, 이거를 먼저 캐야겠다. 뮤탈이다. 였던 것. 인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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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밭, 꽃밭, 꽃밭. 바로 전진, 바로 전진 넥서스.
이렇게 사거리로 이용해가지고 저기 <clears throat> 그 뭐냐, 뭔 색깔이야? 아, 그래. 보라색 저그를 제거한다. 이렇게. 그렇게 금방 고갈되지는 않을 거예요. 금방 고갈되면은 또 그만큼 신기하게 하면은 이렇게 업그레이드 계속 해주고.
전진 넥서스는 사랑입니다.
일단 저그가 업그레이드 자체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식으로 공격하려면 지금이 적기다.
야, 1억당 15?
네, 1억당 15씩 오르더라고요, 저 친구는. 만약 3업이 된다 하면 히드라를,
원거리에다가 공속을 잃고 체력이랑 그걸 올렸나 보구나.
예, 그럽니다. 그만큼 또 성능이 좋아요.
Overlord 가자. 호이!
<clears throat>
호이! 호이! 호이!
뮤탈이 나오긴 했어요. 뮤탈이 나오긴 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크게 신경 쓸 건 없다.
주황색도 아까 뮤탈 몇 마리 뽑아갖고 오더라고요.
살짝 재밌게 구경합시다. 이렇게 <coughs> 라바 마컨 안 될 거예요. 라바 마컨 안 될 거예요.
저글링이 살살 녹는구나.
일단 황혼집정관 한 마리 더 추가. 또 날까 몇 마리 또 이렇게 여기다가 배치해주고 가는 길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얼마나 재밌어. 얼마나 재밌는데 이런 게.
업그레이드 완료.
나 사거리도 길어가지고 sunken도 아무것도 못해요.
사거리가 8인가 9인가 그 정도.
가스 밸런스가.
오케이, 그러면 7시 탈환해주고. 어서오세요. 예, 스타크래프트 맞습니다. 드래프트 아니에요. 오케이, 7시 제거 완료. 아니요, 뚝인데요? 아,
그러네. 그래서 따로 하고 있었네. 그러네. 저기 역할을 그냥 컴퓨터로 줘버렸네.
저기 역할을 컴퓨터가 하는구나.
고약한 것 같군요. 반갑네, 형제여.
반갑네, 형제.
저그가 뭉쳐있는 지역에서 조용성이라고 하는 자동은 없지. 이 지역의 안전을 확보한 후에 의회에서 저그에 대해 내가 아는 모든 걸 알려줄게. 부모님께서도 그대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인구수가 막혔다.
샤쿠라스의 저그가 있습니다. 놈들이 아이오에서
여기 드론도 꽝이냐고요? 꽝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미사일 발사, 발사, 발사. 유닛 뽑지 마.
에? 뭐야? 지을 수 있긴 한데 extractor밖에 지을 수가 없어.
Extractor.
Extractor밖에. 이런 젠장을 또 가스야?
가스통. 야, full up 하니까 90 데미지네. 이야. 6마리로 sunken 떵 때리니까 날아가네. 이야, 이게 진정한 황집이다.
오케이. 9시도 제거 완료.
노란색은 이미 초토화 중입니다.
그러면 저기 노란색만 어떻게 처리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아, 저기 드론 몇 마리가 뭉쳐있는 거야?
잘 모르겠습니다.
한 마리 때려볼까? 어이? 뿅! 와우! 16마리요.
16마리요?
16마리 뭉쳐있던데요? 황집 한 마리로 떵 때리니까 힐이 갑자기 훅 올라가던데요?
응.
자, 디페르 황혼집장관. 이 친구가 바퀴를.
사거리가 안 나네. 우리는 무조건 돌아가야 되는구나, 한 바퀴를. 오, 파랑이. 오, 딱딱이 메타. 저 딱 기본 컴퓨터들이 하는 짓인데 저거.
꽝! 꽝! 자,
저 번호된 것 중에 자포맨이 있습니. 네.
이렇게. 자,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예.
오케이.
집행관, 난 대원들과 여기 아이오에 남아서 이쪽 관문을 닫겠어.
대충 끝난 것 같네요.
마무리는 제가 했던 걸로
그래야만 저그가 샤쿠라스로
응?
냠냠냠냠냠냠냠.
지원군을 보내지 못할 테니까.
<laughs>
숫자으로 너무 불리하.
마무리는 나의 것. <laughs>
누구도 그대들을 걸어갈 수 없을 테고.
그렇긴 한데 난 원래 행동에 앞서는 놈이야. 어쩌겠.
저도 여기 남겠습니다, 집행관. 아이어를 지켜주시죠.
덕분에 인구수가 오버가 되었어요.
용감한 전사들이여,
아이고, 축하드려요.
남은 병력을 모두
156인데 182가 되었어요.
그,
앞으로는 얌전히들 지내라고 우리한테 행운도 빌어줘.
자.
소름 돋게도 그렇게 줄였는데 160이에요. 빨간불이에요. <laughs>